안녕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셔서 처음으로 입을 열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하시면서 계속 말씀을 이어나가시거든요. 그 말씀을 흔히 산상보훈이라고도 하죠. 예수님이 제일 먼저 하신 말씀, 심령이 가난한 자. 이 말씀을 알면 알수록 굉장히 은혜롭거든요. 자, 심령이 가난하다. 먼저 가난하다는 것은 보통 심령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주로 물질적인 부분을 이야기하죠. 제일 대표적인 걸로 이제 재산이 없는, 돈이 없는, 가진 게 없는, 그래서 뭔가 하려고 해도 부족하고 어렵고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입지도 못하고 살면서 어떤 어려운 문제가 생겨도 돈이 없어서 해결 못하는, 그럴 때 어떻습니까? 마음이 굉장히 허전하고 의지할 데 없고 참 쓸쓸하고 그렇잖아요. 반대로 좀 부유하면 어떻습니까? 여유가 있어서 뭐 웬만한 문제 생겨도 돈으로 딱딱 처리할 수가 있고, 뭐 굶을 일이 없고, 먹더라도 오늘 좀 뭘 좀 맛있는 거 먹을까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고, 누군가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어이구 어렵네요 하고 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면서 베풀 수도 있고, 굉장히 여유가 있잖아요. 그걸 풍족하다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참 그런 거 좋아하죠. 그런데 가난하면 궁색해지고 그런 상태가 되는데, 자, 그런데 예수님이 심령이 가난한 자, 마음이 가난하다는 것은, 그 영혼이 가난하다는 것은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돈이 많더라도 그 마음에 뭐가 채워지지가 않고 행복하지가 않고 아무리 뭔가를 채워도 그 마음이 허전하기만 한 그 채워지지 않는 마음, 그 마음에 힘이 없어서 절망 가운데, 고통 가운데, 외로움 가운데 빠져있는 그 마음, 그 마음 속에 뭐가 꽉 차 있는 것이 아니고 텅텅 비어 있다는 겁니다. 그 마음에 에너지도 없고, 그 마음에 힘을 주는 것도 없고, 그 마음에 기쁨도 없고, 그냥 텅 비어서 허전하기만 하고 허무하기만 한 그 마음, 아무 낙도 없는 그 마음, 아무도 그 마음을 채워줄 수 없는 그 마음, 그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잖아요. 그러니까 이 심령이 가난한 상태는 물질적으로 가난한 것보다도 훨씬 더 불쌍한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굉장히 절망적이고 굉장히 불쌍한 상태를 말하는 건데, 예수님은 그 사람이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에게 천국이 저희 것이다. 예수님이 한 번은 이런 말씀하셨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다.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셨는데, 예수님이 우리 영혼의 의사로 오셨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눈에 볼 때는 우리가 모두 다 환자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기를 아주 건강한 자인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 거죠. 건강한 사람이 의사를 대할 때 마음과 병든 사람이 의사를 대할 때 마음이 완전히 다르죠. 자기가 건강하면 의사에 대해서 도움받을 일도 없고 의사가 특별히 반가울 일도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의사로 오셨는데 다 병들어 있는데 자기는 건강한 줄 아니까 아, 의사 오셨습니까? 하듯이 어, 예수님 오셨어요? 그 정도로 생각하는 거지. 진짜 예수님이 나를 건져 주셔야 됩니다. 진짜 예수님이 나를 이 병에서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정말 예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짜 큰 은혜를 베풀고 죄 사함을 베풀고 의를 베풀고 복을 베풀고 사랑을 베풀려고 오셨는데 이 사람들이 대부분 예수님을 건강한 사람이 의사 쳐다보도 그렇게 쳐다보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그게 너무 안타까운 겁니다. 정말 예수님은 우리에게 은혜 베풀 게 가득하고 베풀 복이 가득한데 우리는 받아야 될 마음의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을 만나니까 그 사람 마음은 텅 비어 있고 주려 있고 정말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래, 네가 복이 있어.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가장 비참하고 불쌍한 사람인데 예수님은 그래, 네가 복이 있어. 왜요? 내가 줄 복을 네가 받을 수 있는 거야 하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실 복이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그에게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고 그러는 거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자, 세상에 애통하는 자가 얼마나 불쌍합니까? 예를 들어서 뭐 장례식 같은 데서 아니면 병원 같은 데서 뭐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다든지 아니면 뭔가 슬픈 일을 당했다든지 비통하고 애통해하는 그 사람, 세상에서 불쌍한 사람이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네가 복이 있어. 왜? 너는 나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야. 내가 너를 위로해 줄 거야. 예수님께 위로를 받는 사람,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온유하다는 것은 그 마음이 부셔져서 자기의 형체가 없어진 사람. 그래서 자기의 개성과 자기의 주관이 뚜렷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네 하고 받을 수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의에 주린다는 게 뭐겠습니까? 그냥 주린 자는 막 배가 고프고 허기지고 그런 건데, 의에 주린다는 것은 내 속에 너무 의가 없는 거예요. 죄로 가득 찬 겁니다. 나라고 하는 존재가 너무 더럽고 너무 가증스럽고 너무 꼴보기 싫고 나는 왜일까 하고 그렇게 고통스러운 겁니다. 나에게는 의가 없는 거예요. 깨끗함이 없는 거예요. 너무 더러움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의에 주린 자, 주렸다는 그 의미 잘 아시죠? 배가 고플 때 너무 허기져 가지고 아 정말 뭐 좀 먹을 것 좀 주세요. 너무 힘듭니다 하고 하듯이 의에 주렸다는 그 마음, 정말 나는 의가 없습니다. 정말 나에게는 좋은 게 없습니다. 정말 나에게는 죄밖에 없습니다 하고 그렇게 주려 있는 그 사람은 예수님이 딱 보니까 네가 복이 있어. 왜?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뭐에 배부르다는 겁니까? 의에 배부르다는 것이죠. 그 사람에게 예수님의 의가 가득해서 그 마음의 그 포만감, 예수님의 의로 가득한 그 포만감, 그 기쁨, 그 행복, 그것을 누리게 되는 거라는 것이죠. 그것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진짜 여기에서 나오는 것은 주리고 목마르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진짜 비참한 상태를 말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불쌍하고 비참하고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위치에 있는 그 사람에게 네가 복이 있어. 왜? 내가 줄 복을 너는 받을 수가 있어. 나는 너를 위해서 온 거야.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그 사람이 진짜 행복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 인생에도 진짜 비참할 때가 있었고 진짜 힘들 때가 있었고 예수님 없이, 하나님 없이는 견딜 수 없는 그 순간이 있었는데 그 순간이 세상적으로는 비참하지만 예수님 볼 때는 진짜 복이 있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가장 복된 사람은 예수님의 은혜로 살 수 있는 사람, 예수님의 의로 채워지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복이 있는 거죠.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리요. 이 긍휼을 여기는 자는 하나님의 긍휼을 받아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에 젖어 있는 사람, 그 사람은 긍휼히 여길 수가 있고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긍휼이 또 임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 뿐만 아니고 그 마음을 나누고 싶어 하시는 거죠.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저는 옛날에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이 말씀을 읽었어요. 야, 너무 부러운 거예요. 하나님을 본다. 야, 좋겠다. 근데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본다는 거죠. 마음이 청결한 게 뭡니까? 사람들 마음속에는 온갖 잡생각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내 육신의 생각들, 나를 크게 여기는 마음, 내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마음, 내가 더 세워지고 싶어하는 마음, 그 외에도 어떤 교만한 마음, 악한 마음 가득한 겁니다. 그런 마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만들거든요. 저도 참 내 속 육신의 생각이 참 많았는데 거듭나고 나서 하나님 계속 하시는 일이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의를 깨트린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야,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내가 이렇게 못난 사람이구나. 내가 이렇게 간사한 인간이구나. 나한테서 올라오는 게 이렇게 악한 것이구나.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발견하게 되면은 나를 믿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내 생각을 믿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서 하나님 내 생각을 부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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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어느새 내 마음에 가득했던 육신의 생각들이 다 가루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 주님의 뜻, 주님의 말씀의 그 음성이 내게 들리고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고, 그러면서 주님이 나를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구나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 말씀을 읽었을 때 정말 좋겠다 한 그 사모한 마음대로 하나님 내 마음을 청결케 해주시고 내 마음의 죄를 씻으시고 내 마음의 육신의 생각을 빼시면서 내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더라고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가장 중요한 화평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평이 제일 우선이죠. 그것은 죄 사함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서 이 복음을 전하면은 이젠 핍박을 받는 거예요. 의를 위해서. 그것 또한 우리에게 복이 있는 것이죠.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정말 이렇게 이 복음을 전하다 보면 억울한 소리 많이 듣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짓된 말로 악한 말로 이 복음 전하는 사람을 핍박할 때가 있는 거죠. 너무 속상하고 너무 원통하고 한데 그때 예수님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더라고요. 야, 내가 복음 때문에 이렇게 핍박받을 수 있는 것이 정말 복이구나 하고 이 말씀이 내 마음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예수님이 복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 정말 그 복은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에게 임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없이 살 수 없는 사람, 때때로 살면서 내 마음에 힘이 없고 의지할 데가 없고 마음에 다 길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때 떠오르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길이라는 겁니다. 길이 없고 막막할 때 그때 예수님이 나의 길이 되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진짜 예수님을 가까이 만나고 경험하려고 하면 정말 그런 심령이 가난하고 의에 주리고 길이 없고 답답한 그런 상황에 들어갈 때 예수님이 나에게 가까이 느껴지고 나를 거기서 건져내시는 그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마음에 채워지지 않은 그 순간이 올 때, 아, 예수님이 나에게 복이 있다고 하시는구나 하면서 그 예수님을 기억하신다면 그 예수님의 복을 마음껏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런 복을 마음껏 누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